신동이 와. 줄게. 자, 이리 와. 자, 새봄이 먹어보자. 우리 새봄이 먹어보자. 먹어봐. 새봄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신동이 빨리 와. 새봄이 먹는다. 새봄이 먹는다. 짜먹는 삼계탕죽. 이리 와, 신동아. 신동이 빨리 와. 신동이도 먹어보자. 엄마 두 개나 열어놨는데도 안 먹으면 어떡해? 신동아 빨리 와. 늦으면은 없어. 새봄이만 줄 거야. 잘 먹네, 새봄이. 빨리 와, 신동이. 신동! 얼른 오세요. 자기는 안 갖다 주면 안 먹는다 식이야, 지금? 뭐 이렇게 엄마가 사정사정 해야 되는 거야, 간식에 대해서? 신동! 신동? <laughs> 쟤 같은 데도 처음 봤네. <laughs> 신동아! 너 안 와? 안 와? 신동? 뭐 이렇게 까탈이야? 왜 이렇게 도도해? 야, 너 진짜 웃긴다. 너 안 줄 거야, 너. 엄마가 주나 봐, 이제. 새봄이 다 먹어. 새봄이 줄게. 새봄이 다 먹어. 다 먹어, 새봄이. 엄마는 또 안 먹는 놈은 안 줘. 엄마가 또 사정사정하진 않지. 자. 아이고, 우리 새봄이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laughs>